안녕하세요. 스바스 하나님 나라 주제편 영상 두 번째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첫 번째 시간 엄청 길었어요. 근데 자, 결론은 뭐냐? 구약 성경의 39권과 신약 성경의 27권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모든 성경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철철 흘러넘치는 그 주제인데 왜냐? 우리가 이걸 지금 살펴봤어요. 방대한 내용이었죠. 구약 성경에서 나왔던 그 에덴 동산에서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출애굽과 시내산에서 받았던 언약들, 또 약속의 땅으로 가는 이야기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여호수아와 민수기 나타나고 또 왕정시대, 불순종의 사사시대를 마치고 사무엘상부터 드러나는 이제 다윗의 왕정. 처음에 사울 왕이 실패하고 사울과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의 죄로 인해서 분열 왕국, 그리고 바벨론 포로 시기까지, 바벨론 포로 이후에 포로 귀환하는 이야기까지 모든 그 구석구석 역사마다 하나님 나라가 담겨 있었고, 또 신약 27권으로 와보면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냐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눈으로서 가시적으로 직접 이 땅에 오셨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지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본 것을 말하고 내가 들은 것을 말한다. 오직 내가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고 계속해서 말하시는데, 그분이 주장했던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돌을 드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 미친놈아, 신성모독이다 그래가지고 죽이려고 한 거야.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명기 말씀에 나타났던 가장 나무에 달린 자, 가장 치욕스럽고 저주스러웠던, 왜 원래 사람들은요, 그 바리새인과 그 대제사장들은 정치적으로 완벽한 그들의 시나리오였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만 왜 처형했어야 했냐. 로마 제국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들은 절대 십자가에서 처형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 저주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자들을 보호한 거예요. 하나님 신명기 말씀에 보면 몇 장이었지? 23장이었나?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나무에 달려 죽잖아요. 그럼 그 사람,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 눈에 나무에 달려 죽었다 그러면 무조건 100%. 아, 저 사람 저주받았구나. 불순종해서 죽었나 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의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써 정확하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하이라이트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나사렛 이단 사이비였다.
얼마나 치욕스럽게 죽는지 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외쳤던 그 한마디가 마태복음 4장 17절에 뭐라고 했죠? 공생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고, 예수님의 공생애 3년에 요약했던 그 마태복음 4장 23절에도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3일 동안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신 다음에 바로 하늘로 빵하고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남기고 싶었던 그 외쳤던 한마디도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40일 동안 부활 세미나를 하셨다는 거. 그리고 그의 제자였던 12 제자들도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했고, 12 제자의 다음 격으로 대표되는 7 집사들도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사도행전 6장에서 이것이 이제 선발이 되는데, 그 스빌군이 디바디 7 집사 중에 대표격으로 불리는 이 집사 빌립도 사마리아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걸 우리가 성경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이 12 사도권은 없지만 그 외에 사도 바울, 성경에 13권이나 27권 중에 서신서 형식이 21권인데 그 중에 13권이나 기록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두란노서원에서 2년 동안 가르쳤던 것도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을 강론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 성경 66권의 핵심 주제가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의 꿈이 에덴 동산에서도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어요. 그렇죠? 이걸 지금까지 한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5분이 남았어요. 자, <laughs> part2 이제 기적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궁금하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가 뭘까? 너무 궁금해. 나는 여러 가지 본문이지만 네 가지만 찾아봤어요. 자, 첫 번째, 마태복음 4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 그 선포하신 첫 번째 외쳤던 그 말이에요. 빨리 찾아보세요. 왜 시간이 없어. 도와주세요. 자, 다 같이 마태복음 4장 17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 가까이 왔느니라의 동사가 come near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헬라어로 보면 ἐγγίκεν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동사의 시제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헬라어에서 볼 때. 이 ἐγγίκεν이라는 이 시제는 현재 완료로 되어 있는데 이것의 핵심 의미가 뭐냐? 그리스 사람들과 헬라 사람들과 그 당시 사람들, 이 헬라어 70인역을 보는 사람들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 하나님 나라를 성경적으로 이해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왔다는 현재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거거든. 그럼 그 성경, 이 마태복음 4장 17절을 읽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 거냐면, 아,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이미 왔구나. 근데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제가 라디오 방송 듣다가 이렇게 설교하시는 목사님 얘기를 듣고 은혜 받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왜 가야 됩니까?
그때 그 목사님 이렇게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천국 가고 지옥 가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남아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거 저 너무 감동받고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그게 아니 조금 틀렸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음의 경계를 넘어서 사후세계, 죽음 이후에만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태복음의 그 천국의 개념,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이라는 이 천국이 마치 우리가 죽어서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지금 마태복음 4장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왔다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 죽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체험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두 번째 마태복음 12장 28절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이제 3분이 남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스피드 있게. 자, 마태복음 12장 28절 다 같이 찾으셨으면 읽어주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자, 여기에 보면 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동사들이 단순 과거 시제로 되어 있어요. 이거 제가 막 문법으로 막 핵노잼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신학자들은 이게 너무 중요해요. 제가 지금 본문 비평이라는 수업하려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 왜냐면 히브리어로 성경을 공부하거든. 히브리어랑 헬라어 펴놓고 공부를 해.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 가지 사본이 있지만 그 히브리어 단어가 뭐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가 너무 엄청 중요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신대원 와서 깨달은 게 뭐냐면 한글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게 너무나도 제한되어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하나님의 처음의 뜻이 얼마나 이 한글과 영어나 다른 그 5대양 6대주의 언어로 번역되면은 하나님의 원래 그 뜻들이 엄청 축소되는 거야. 그래서 본문 비평이라는 걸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 넘어가서 결국에 이 시제가 중요하다는 걸 지금 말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더 충격적이에요. 아까 현재 완료인데 지금은 단순 과거래요. 자, 우리들이 보통, 자, 생각해봐요, 현우야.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나 천국 하면 보통 다 미래란 말이에요. 나중에 내가 할아버지 돼서 죽어서 가게 될 곳. 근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대로 말하고 있어요. 미래 시제를 절대 쓰지 않으시고 현재 완료 시제, 과거 시제 썼어. 근데 이것이 팔복에선 더 충격적으로 드러나요. 우리가 이것을 천국 시민 윤리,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 나오는 이것을 산상수훈이라 그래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중요한 또 모델이야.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던 십계명과 말씀처럼 그 모양대로 팔복, 이 산으로 불러서 예수님께서 천국 백성 시민들의 윤리의식을 가르치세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근데 거기에 1복부터 8복까지 나와 있는데 1복과 8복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5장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빨리. 그래서 1분이 남았어요. 여러분 5분만 더 늘려주세요. 자, 마태복음 5장 자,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죠? 자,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복입니다. 그리고 몇 절인지 모르겠는데 맨 마지막 절 8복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화평.
자, 제가 찾아볼까요? 자, 여덟 번째 복, 마지막 복.
11절.
네, 한번 읽어보세요. 현우 읽어주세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니에요.
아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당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 제가 읽어야겠네요.
의를 위하여 박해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아멘. 그거 몇 절이에요?
10절.
10절.
너무 중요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이 1절, 5장 3절, 마태복음 5장 3절이 첫 번째 복이고, 자, 마태복음 5장 10절이 지금 마지막 복이죠. 근데 잘 봐요. 맨 처음과 마지막에 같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라고 반복되고 있어. 이 8복에서도 처음과 끝이 핵심이 바로 천국이 너희들의 것이라는 것, 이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라는 걸 예수님이 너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2복부터 이 4복이죠. 가운데 이 나머지 복들은 다 시제가 미래 시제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미래 시제를 쓰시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이상해. 하나님 나라에 관한 지금 이 첫 번째 복과 마지막 8복은 만 현재 시제 에스틴이라는 헬라어를 쓰시고 계셔. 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의도적으로 굳이 현재 시제를 계속 쓰실까? 왜 이미 왔다고 그것을 너무 강조하실까? 여러분, 이것만 짧게 말할게요. 맨 처음과 끝이 반복되는 이 구조를 헬라어 문학에서 수미상관 구조, 수미상관 구조, inclusio라 그래요. 이거 너무 중요한 거야. 이거는 뭔 말이냐면, 만약에 여기서부터 처음 마지막까지 내가 이 내용을 말하고 싶은데 처음과 끝이 반복적인 똑같은 내용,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라고 나타내서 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여기 마지막까지의 내용은 핵심 내용이 이 내용이라는 거야. 이것을 수미상관, 좀 화가 나면 수미쌍관, 그다음에 inclusio라고 해요. 이거 너무 중요한 구조예요. 이거 요한계시록에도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그렇다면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현재성을 계속 강조하신다. 자, 그럼 팔복의 핵심 내용, 팔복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을 예수님이 직접 강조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태복음 13장은 여러분, 마태복음은 마가복음처럼 시간 순서대로 기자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촬영한 시간 순서의 흐름이 아니라 마태복음은 정확하게 시간 순서를 다 파괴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에 일어났던 기적들을 다 짜집기 해서 마태가 그 유대인들이 이해하기 쉽게 5가지 discourse, 강화를 핵심적으로 그 주제 이야기를 나눠서 배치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 2장은 특수자료고 딱 그 5가지 discourse가 5가지 주제가 마태복음에 딱 담겨 있는데 그건 나중에 우리 배울 거예요. 다 나중에 마태복음 시간에. 그 5가지 중에 13장, 마태복음 13장이 바로 천국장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뭘까? 하나님 나라가 눈에 안 보이니까 예수님께서 어렵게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쉽게 설명해 주려고 대준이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어디예요? 나 너무 궁금해. 하나님 나라 이미 왔다고 하셨는데 그게 뭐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7가지 비유를 들어서 마태복음 13장의 천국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이것을 천국 비유장이라고 해요. 여기에도 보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미래 시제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정말 그 신학자들이 다 분석한 결과 모든 동사들이 현재 시제, 현재 완료 시제, 단순 과거 시제로 다 끝이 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경적 이해, 너희가 죽음 이후에 들어갈 사후세계 미래가 아니라 오늘 현재의 하나님 나라를 너희가 이미 누리고 있다는 걸 강조하시는 거죠. 자, 파트 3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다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거 읽기 전에 한 가지 제가 말씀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마태복음 19장 23절과 24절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마태, 이 천국이라는 단어는 마태만이 유대인들에게 강조하기 위해 썼던 그 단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천국이 하나님 나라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19장 23절과 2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움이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시니.
자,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지금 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23절에 그랬죠. 한번 보세요. 그리고 그 24절에서는 그 천국을 뭐라고 다시 표현하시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표현하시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개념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다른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때 우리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을 우리 한번 찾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이야기 하나만, 예화 이야기 하나만 듣고 할게요. 자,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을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마지막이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자, 찾았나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리까 묻거늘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불시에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 어디 있다고요?
너희 안에.
저희 안에 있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도 바울도 성전이 우리 마음으로 바뀌었다는 걸 말해주죠. 모세 시대 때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성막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이제 출애굽기 아까 우리 20장 십계명 배웠죠. 지금 우리 다 아는 얘기야. 십계명 이후에 21장부터 23장까지를 언약서라 그래요. 생활윤리법을 말해주시고 25장부터 34장까지는 출애굽기 25장부터 34장까지 내용이 다 뭐냐면 다 성막 내용이야.
그러니까 현우 이거 대박 사건인 거야. 하나님이 한 번도 눈에 보인 적이 없거든. 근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이 땅에 가시적으로 보여서 내가 거할 처소를 만들겠다는 거야. 그런데 그걸 모세한테 다 알려줘. 몇 규빗부터 그 성전 뜰부터 지성소며 성막부터 성막 4대 기구까지, 언약궤와 등잔대와 그 떡상과 그 물두멍까지 다 어떻게 번제단도 몇 규빗인지 다 알려주는데 그걸 다 짓고 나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나중에 그 다윗대로 가서 이제 솔로몬의 성전으로 보면 완성된단 말이야. 성전은 이 유대인들은 성전, 예루살렘의 성전을 보면 성전이야, 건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너무나 든든한 사인인 거야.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궤가, 그래서 다윗이 항상 언약궤를 가지고 싸웠던 거고. 그런데 그 성전이, 예루살렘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에서는 또 이제 그 성전이 우리가 된 거지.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건데, 제가 이 예화를 하나 들고 마치고 싶어요. 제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공부했을 때 이게 너무나 잘 와닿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영화 중에 에어포스 원 영화 아세요? 본 적 있는 사람? 봤어? 와, 나이스. 이거 본 사람이 한 명쯤은 있어야 돼. 근데 이거 본 사람은 다 연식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에어포스 원 얘기 좀 현우야 간단하게 좀 해줘. 에어포스 원 내용 대충 기억나?
그 대통령 잡힌 거.
맞아 맞아, 그거요 그거. 그러니까 지금 현우가 말해준 대로 에어포스 원이라는 게 미국의 그 대통령을 태우는 전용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이제 영화적인 소재도 있어. 근데 이제 비행기 안에 대통령이 타고 가고 있는데 이제 그 어디였지? 그 이라크였나? 어디 그 테러리스트들이 하여튼 잠입을 했어. 기자로 잠입을 해가지고 이 대통령을 암살하려고 하는 거야. 비행기에 딱 침입해서 대통령을 죽이려고 하는데 이제 영화적 요소가 그 대통령이 이제 특수부대 출신이에요. 싸움을 너무 잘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결론은 뭐냐면 <laughs> 다 때려잡어.
아니, 절대 안 죽어. 대통령이 다 잡아.
대통령이 다 잡어. 갑자기 원래 보통 대통령을 보호해주는 그 기사들이 있었는데 대통령이 특수부대 출신이야.
<laughs> 혼자 다 해결해.
그래서 너무 막 그 비행기 안에서 그 대통령이 이제 그 뭐냐 테러리스트들을 다 잡는데 문제는 뭐냐면 테러리스트들이랑 대통령이랑 싸우면서 막 총기 난사하고 막 수류탄 터지고 이러니까 그 이제 에어포스 원이 완전 다 터진 거야. 그리고 심지어 기장들이 다 죽었어. 그래서 결국에는 그 대통령이 다 잡지만 대통령을 비롯한 그 미국 시민 몇 명이 이제 생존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추락해가는 상황이에요. 근데 마침 또 이제 영화적 소재죠. 또 이제 허름한 화물기 한 대가 이제 에어포스 원을 옆으로 옵니다.
총이 한 대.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그 허름한 화물기가 오니까 에어포스 원이 추락하는데 이제 절대 이게 따라하면 안 돼요. 이 철로를 딱 놔요. 이게 철을 넣어가지고 그 생존자들이 이제 허름한 이제 화물기로 막 이제 이동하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대통령이 맨 마지막에 딱 이렇게 넘어가요. 멋있게. 근데 그러면 실제로 하면 어떻게 되죠? 다 날아가요. 근데 거기서 이제 다 넘어가. 그랬는데 저는 이제 이걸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 화물기에 있었던 그 그 운전하는 그 뭐라 그러지 그거를?
기장.
기장이 그 워싱턴에다가 타전을 치는 거야. 근데 그 화물기 그 콜 사인이 Liberty 24였나 봐. 근데 그 대상이 완전 심장 폭격해요. 그 화물기의 기장이 워싱턴으로 타전을 합니다. Liberty 24 is now the Air Force One. 대통령이 이 허름한 대통령이 탑승하셨기 때문에 이 허름한 화물기도 이제 에어포스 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이에요. 헬라어로 헤 바실레이아라는 것은 어떤 장소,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마음 가운데 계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가 아니라 통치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의 왕 되심과 그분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뜻이 구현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주일날 예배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삶으로 돌아가지만 너무 무기력해질 때도 많고, 심지어 저는 배만 고파도 막 짜증이 나요. 막 말이 없어지고 우리의 삶의 모습에도 너무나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허름한 저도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저도 에어포스 원이 되는 거예요. 제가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처음에 시내산에 올려서 하셨던 말도 그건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왜 하나님 내 삶에 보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분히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더 반전으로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다 보았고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출애굽시켰는지 너희가 이미 다 알고 있다. 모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모든 민족 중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이것이 성경 맨 앞 뒤에 적혀있는 주기도문에 너무너무 잘 나타냈어요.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우리 주기도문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우리 대준이 주기도문 암송해 주세요. 그 주기도문의 내용은 첫 번째 세 가지 이야기는 우리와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우리 인간들의 이야기로 되어 있는데, 자, 1분 하고 마칠게요. 자, 이 주기도문 내용하고 마칠게요. 자, 네, 주기도문 암송해 주세요.
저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기까지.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냐면 그분의 왕되심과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고 펼쳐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셨던, 그렇게 외치셨던 성경의 대주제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공부, 스바스 성경 공부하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배우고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오고 기도하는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예배뿐만 아니라 내가 삶 속에서 또 내가 화장실에서 기도할 때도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옛날에 구역에서는 대제사장들만 1년에 한 번씩 들어갔던 지성소만 하나님의 나라였는데 하나님께서 기도 3시간씩 해도 야 준모야 너 지겹다 이제 그만해라 말하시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기도하고 싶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동물의 피를 가져와서 1년 된 흠없는 숫양의 그 번제의 6가지 번거로운 절차를 드려야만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면서 그 휘장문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제 날마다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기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아멘. 여러분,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저희가 이 시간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했던 대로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 가운데 계셔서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들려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너무나 강력하게 흐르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저희가 더욱더 알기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뜻이 일어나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일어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저희 이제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직장을 오가는 길, 하나님 또 내 방에 혼자 있는 길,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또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 하나님 저희는 너무나도 많은 순간 하나님을 잊고 또 하나님 기억하지 못하고 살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희가 거하는 이 삶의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무릎 꿇는 그 자리마다 구체적으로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응답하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자, 우리 스바스 마치겠습니다.